안녕하세요. 실드메이든의 신규 전직 클래스 디스트로이어가 12월 18일 출시되면서 많은 관심과 집중을 받고 있는데요. 쌍도끼를 주무기로 사용하는 원거리 타입 액슬러, 긴 창과 방패를 주무기로 사용하는 근접 타입 발키리. 실드메이든에는 두 개의 전직 클래스가 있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합류한 근접 계열인 디스트로이어까지 세 개의 전직 클래스가 되면서 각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장단점을 파악하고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바이킹 사회에서는 갑옷을 입고 전투에 임하는 여성들을 실드메이든이라 불렀으며 스칸디나비아 민속 및 신화에도 강력한 여성 전사가 등장한 기록이 있습니다. 오딘에서도 실드메이든은 바로 이러한 강인하고 늠름한 여전사를 모티브로 제작되었습니다. 액슬러는 실드메이든 직업군 중 유일한 원거리 타입 클래스입니다. 두 개의 도끼를 자유자재로 활용하며 도끼를 적에게 던져 타격하는 원거리 공격을 하고 속박 기절 상태를 부여하여 적의 움직임을 봉쇄시킨 후 피해를 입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리한 도끼날로 적에게 치명적인 출혈 상태를 부여하여 적을 제압하는 클래스인데요. 이러한 액슬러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액슬러의 장점으로는 타격감과 폭딜이 좋고 광역 스킬이 많으며 치명타 저항이 좋고 공격 속도가 빠릅니다. 단점으로는 비교적 몸이 약하고 광역 스킬이 많아서 몸몰림으로 죽는 경우가 많으며 조건부 피흡 스킬로 인해 유지력 면에서 약할 수밖에 없는 점이 매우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발키리는 긴 창을 찌르거나 방패를 강하게 내려쳐 적을 공격하며 적을 향해 돌진하는 공격을 하는 근접 타입 클래스입니다. 자신의 HP를 회복시키거나 자신 또는 아군에게 이로운 버프를 제공하며 적을 도발하기도 합니다. 다양한 이동 스킬을 활용하여 적 진영과 아군 진영을 넘나들며 전장을 지배하는 강력한 클래스인데요. 이런 발키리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키리의 장점은 PVP 특화 캐릭으로 범위 공격과 넘어짐이 주력이고 면역과 HP를 회복시켜주는 스킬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근접 타입 클래스로 사냥 유지력은 떨어지고 조건부 피흡 스킬과 명중을 올려주는 패시브 스킬 또한 빠져있는 부분이 매우 아쉬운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발키리는 투력이 낮으면 그만큼 딜 로스가 크기 때문에 사냥 위주로 키우셨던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직업인데요.
발키리의 넘어짐 공격은 상태 이상 저항 스킬을 가지고 있는 버서커에게는 약한 편이며 충격 적중이 높을수록 넘어짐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충격 적중의 옵션이 붙어있는 아이템을 주력 무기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드메이든에 새롭게 추가된 전직 클래스인 디스트로이어는 다수의 적을 상대할 때 강해지는 클래스로 강력한 군중 제어 스킬로 적들의 진영을 파괴하는 근거리 타입 클래스입니다. 전투 상황에 따라 발크누트의 문장을 활성화시켜 대상에게 추가 데미지를 입히고 넘어뜨리는 특징이 있는데요. 파괴적인 힘을 가진 권갑의 주인인 만큼 어떤 장단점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트로이어의 장점으로는 공격 모션이 답답하지 않으며 빠른 스킬 시전으로 평타를 시전할 수 있는 구간이 많고 딜과 속도감이 매우 좋습니다. 피흡 스킬이 3개의 보호막이 있고 이속 버프와 면역까지 있어서 유지력이 좋으며 근접 명중을 올려주는 패시브 스킬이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단점으로는 원거리 타입이 아닌 근접 타입이기 때문에 원거리 직업을 선호하시는 분들께는 단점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건부 피흡 스킬이 아쉬웠고 다른 직업에 비해 타격감은 좀 약한 편이며 스킬 시전 속도가 빠른 만큼 재감을 올려줘야 하는데요. 재감을 올리게 되면 그만큼 또 M회를 챙겨줘야 하는 부분이 조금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액슬러는 실드메이든 직업 내 유일한 원거리 타입이고 조건부 피흡 스킬로 인해 유지력 면에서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타격감이 좋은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발키리는 넘어짐을 주력으로 사용하며 광역기와 기절까지 콤보로 사용할 수 있는 스킬로 인해 PVP에서 특화되어 있지만 반면에 PVE와 사냥에서의 안정감은 조금 아쉽습니다. 디스트로이어는 근접 타입이긴 하지만 PVE와 PVP 모두에 특화된 직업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광역 스킬과 피흡수, 보호막 스킬, 그리고 적의 무적 상태를 제거하고 데미지를 감소시켜주는 다양한 스킬을 보유하고 있어 개인적인 생각으로 디스트로이어는 강력한 근접 직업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팔라딘에서 디스트로이어로 클체 시 투력이 내려갔나요? 기존 투력에서 11투력 하향했습니다. MP가 많이 부족한가요? M회 40 정도 되는데 풀 스킬 사용 시 MP 걱정 없이 잘 돌아갔습니다. 사냥 속도감과 사냥터 단계는 달라졌나요? 스킬 시전 속도가 정말 빨랐고 기존 팔라딘 사냥 시 돌아가지 못했던 사냥터에서 디스트로이어 클체 후 돌아갔으며 더 높은 사냥터에서도 모니터링 시 안정적이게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기존 사냥터는 무스펠 빛의 추격로였으며 현재 아스가르드 초입 부분 부서진 신전의 평원에서 몬스터 3마리까지 몰림으로도 생존 가능한 걸 확인했습니다. 팔라딘과 비교를 해주신다면 팔라딘은 힐이 있어서 안정적일 순 있지만 DT의 유지력 또한 피흡 스킬과 보호막으로 인해 높았으며 광역 스킬과 딜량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실드메이든 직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근접과 원거리 포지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세 개의 직업에서 각자 느낄 수 있는 매력 포인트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장단점을 충분히 고민하셔서 직업 선택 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